아, 녹화 시작입니다. 환술사, 환각, 환술각, 뭐야 기억이 안 나. 환, 환, 환수각인, 음, 환수각성 <laughs> 스킬트리. 어, 일단은 작고요. 이걸 지금 어, 뭐 육겁작이 뭐 그런 거니까 안 되나요? 바로? 귀찮은데. 뭐 이 정도면 칠겁작이니까 뭐 육겁작도 아마 돌아는 갈 겁니다. 다른 세팅들은 일단은 요런 느낌으로 찍었고, 그 일육사공, 일육사공이 찍을 수 있을 만큼 그럼 요렇게긴 하겠네요. 어쨌든 뭐 요런 느낌으로 찍었고, 이것도 일육사공 느낌으로 찍었고, 어, 요런 느낌으로 찍었습니다. 스킬 트리는 요런 느낌. 룬도 내가 안 썼네. 룬을 조금 설정을 해볼게요. 얘네가 많이 느리더라고. 질풍질풍에 아, 활키기에 뭐 중도, 꼬리바람에 출혈, 음, 대굴방아에도 속행, 속행은 좀 광범. 룬은 그냥 지금 대충 하는 거예요? 이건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. 풍요, 꼬리바람에 풍요 넣어야겠다. 풍요, 그리고 음, 출혈 어딨노? 어, 출혈. 그 다음에 바위곰에 집중, 추운곰에도 집중. 집중 두 개 있으면 좋긴 하겠네요. 전 하나밖에 없긴 하지만. 이렇게 하고 그럼 설정도 좀 바꿉시다. 트라이포드도 어, 뭐 대충 이런 느낌으로 무력을 좀 줘봅시다. 음, 이렇게 하시고 일단은 시너지, 아덴, 사신기, 시너지, 이게 지금 이거 반복이에요.
포인트는 사신기를 두 번 쓰는 거. 사신기 쿨 돌자마자 바로바로 써주고, 이것까지 쓰면 이십 스택이 되거든요. 이십 스택이 됐을 때 눌러서 사신기를 한 번 더 박아주는 거. 그 다음에 다시 채우고, 이렇게 하면 다음 쿨 때 똑같이 아덴 켜고 이게 됩니다. 반복이에요. 캐릭터가 좀 단순한 것 같아요. 마나가 좀 딸리네. 집중을 박아도 딸리네. 마나 채우고 다시 요렇게 요거 반복입니다. 마나 딸리는 거는 나중에 여기에다가 마-, 마력 조절 해놓으면 좀 덜 마르지 않을까요? 그래도 집중도 끼고 한 번만 다시 굴려볼게요. 뭐 서포트 있으면 마나는 뭐 크게 안 마를 거니까. 이 트리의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신기를 세 번 쓰는 아덴까지 활용해서 이렇게 해서 이십 스택 채워주고 사신기 한 번 더 이 아덴 안에 우겨넣고 이렇게 하는 이런 느낌. 조금 타이트하긴 하네요. 두 번째 사신기 박을 때 최대한 십오 스택 정도는 쌓아놔야 두 번째 사신화 박고 바로 쿨초에서 삼신기까지, 아, 사, 그 세 번째 사신기까지 다 박아주고 이렇게 하면 뭐 시간 거의 딱 맞죠? 그 나머지 시간 동안 이것도 다시 아덴 채워주고 요거 반복입니다. 그럼 녹화 끝.